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탑동 국민의힘 김보석 의원입니다. 2017년 경기연구원의 국가발전을 위한 전략과제 연구보고서에 따르면 1기 신도시는 에너지 효율이 떨어지고 층간소음, 급수관 노후화로 녹물 문제, 각종 자연재해, 무엇보다 주차 문제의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또한 사업성에 의존하는 리모델링 사업이나 재건축 사업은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주민부담금이 많아 추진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2014년 경기연구원의 경기도 리모델링 정책 추진 방안의 내용입니다. 리모델링 사업의 용적률 범위는 국토부의 유권 해석에서 건축위원회 심의에 따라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국계법 상한인 300%를 초과할 수 있도록 하였고, 분당지역의 경우 지구단위 계획 시행지침 제192조에 의하여 용적률 상한은 280%입니다. 성남시 리모델링 추진단지의 용적률을 비교한 표입니다. 주택법에서 허용하는 증축 가능 면적인 각 세대의 주거 전용 면적을 30%에서 40%까지 증가시킬 경우 성남시의 도시계획 조례의 허용 용적률을 초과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림에서의 마지막 단지의 상황처럼 같은 전용 면적 증가율 40%임에도 주택법에서 허용하는 용적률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분당을 제외한 1기 신도시들은 모두 주택법 제2조 제25호에서 보장하는 규제 완화를 위해 각기 다른 형태로 조례와 지구단위 계획을 다음과 같이 정비하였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전 시정부에서 수많은 리모델링 정책을 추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1기 신도시의 도시계획 조례와 지구단위 계획이 개정되었지만 성남시는 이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 방안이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본의원은 집행부의 의견을 수렴하여 다음과 같이 성남시 도시계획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발의하고자 합니다. 본 조례안을 통해 첫 번째로 리모델링의 가장 큰 목적인 신속성을 지원합니다. 기존의 분당 지구단위 계획 시행 지침에서 건축 심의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건축법의 내용을 포함하여 개정함으로 통합 심의를 통해 신속한 리모델링 사업 추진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심의입니다. 1기 신도시 특별법 수립을 앞두고 있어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정책 결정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리모델링의 신속성을 가지되 용적률 완화에 대해 심의를 통해 결정할 수 있습니다. 본래 노후 택지 개발지구 관리 방안으로 계획되었던 대로 균형 있게 추진되어 주민 선호에 의한 정비 사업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시티 구현입니다. 2017년 경기연구원 연구자료에서 수많은 나라에서 다양한 제도들로 에코 리모델링과 스마트시티를 구현한 사례가 언급됩니다.
리모델링 용적률 완화에 대해 이미 오랫동안 기다려온 단지가 있습니다. 주거환경 개선은 여야를 떠나서 우리 모두의 과제이고 목표일 것입니다. 이번 회기에 해당 조례를 통하여 보다 적극적인 도시 재생이 이루어진다면 에너지 효율 향상과 주차장 확보율 개선 등 1기 신도시 주민들의 생활환경 개선과 국제 수준에 맞도록 탄소 배출량을 감축하는 등의 미래 도시를 향한 선도적 사례가 될 것입니다.